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용감한 행자입니다. 오늘도 기준봉 눌림자리 수박지표와 함께 한번 빠르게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5월 9일날 만들어진 하이스틸이에요. 하이스틸 이렇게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었을 때 좀 지금 이 5월 9일날 양봉 만들어지고 파란 점선 대신 파란 선을 강하게 뚫고 지금 0차 자리로 보여지며 손절선을 기준봉의 시초가 3290원 정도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또한 여기를 고점에서 지금 이렇게 추세선 그었을 때 매수 포인트를 이렇게 양봉이 하나 서지면 이렇게 매수 포인트 잡든가 아니면 이 기준봉 가까이 이 기준봉 근처에서 매수 포인트 잡는 전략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이렇게 수박 지표도 함께 떠 있어서 아직 지금 세력의 흔적으로 매집하는 과정으로 보여지며 한번 이 차트 변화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5월 11일 만들어진 SMCSL, 이것도 저번 시간 계속 공부한 종목으로 보여지는데 지금 5월 11일 여기 지금 파란 점선을 강하게 뚫는 거래량 실은 양봉 만들어지고 지금 이 노란 선이 1모 기준선인데 1모 기준선 위에서도 지지받고 있고 224일선에서도 지지받고 있어요. 또한 이렇게 수박 지표도 떠 있고 또 여기 보면은 밥그릇 1번, 하락 1번, 횡보 2번, 3번, 0차 부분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지금 매수 포인트를 이렇게 양봉이 하나 만들어진다면 매수 포인트 잡아보고 손절선을 기준봉의 시초가 1980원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다음은 5월 13일 만들어진 세운메디칼이에요. 세운 5월 13일 세운메디칼. 이것도 차트를 넓게 보면 지금 고점에서 엄청 지금 많이 떨어진 종목이며 이것도 이렇게 1번 하락 1번, 횡보 2번, 지금 0차 밥그릇 3번 구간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1번 하락, 2번 횡보, 0차.
요날 지금 5월 10일 요날 지금 기준봉 5월 13일 기준봉 만들어지고 지금 224일선 부분에서 지금 지지받고 있어요. 또한 요 파란 전선이, 파란 선이, 초록선이 61선인데 61선에서도 지지받고 있고 십자 캔들 만들어졌어요. 다음 캔들 주시하며 손절선을 기준봉의 시초가 2,800원 손절 잡고 대응 전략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이거는 여기에서 지금 매수 포인트로 보여지며 밥그릇 3번짜리 0차 부분으로도 보여지고 수박지표도 떠있는 걸로 보아 요것도 한번 유심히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5월 28일 도화엔지니어링이에요. 도화엔지니어링 28일 지금 파란 점선 대신 쓰는 파란 선을 강하게 지금 뚫고 지금 요 11선에 지금 지지받고 있어요. 차트를 한번 멀리 넓게 해서 보면 이것도 꽤나 지금 고점에서 하락을 했는 종목으로 손절선을 기준봉의 시초가 7,550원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수박 지표도 지금 떠있고 강하게 지금 파란 점선 대신 쓰는 파란 선을 강하게 뚫고 지금 하락할 때 지금 거래량이 없는 걸로 보아 이것도 지금 십자 캔들 만들어지고 여기에서 지금 두 번으로 분할 매수해서 평균 단가 낮춰가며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다음은 5월 22일 만들어진 한독이에요. 5월 22일 이것도 파란 점선 대신 쓰는 파란 선을 강하게 뚫고 지금 11선에 지지받고 있어요. 또한 이걸 이제 이 기준봉의 지금 중심 라인인데 중심 라인에 지금 선을 지금 448일선에서도 지지받고 있고 11선 위에서도 지지받고 있어요. 이거를 차트를 넓게 해서 보면 여기 지금 요날 지금 코로나 때 가격으로 보여지는데 그 가격까지 지금 내려와 있어요. 강한 지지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또한 이렇게 공구리도 만들어진 차트라서 이렇게 공구리도 만들어져서 지지하는 부분이라서 손절선을 공고리 그 부분 상단 부분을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14,700원 정도, 14,700원 정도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수박지표 떠있고 수박지표가 지금 여러 개 떠 있어서 이것도 한번 차트 변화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5월 24일 날 만들어진 공구우먼이에요. 공구우먼도 지금 차트를 넓게 해서 보면 꽤나 지금 고점에서 꽤나 지금 상승하고 횡보를 오랜 기간 동안 하고 있어요. 또한 파란 점선 대신 쓰는 파란 선을 지금 강하게 뚫고 지금 눌러주는 자리면 이것도 지금 이 기준봉의 지금 중심 가격에서 지금 지지받고 있어요. 또한 이 11선에서도 지지받고 있고 지금 양봉 만들어져서 이것도 한번 강한 여기 보면 이렇게 지지가 되는 부분이 지금 많이 겹쳐 있는 걸로 보아 강한 지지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손절선을 5,900원이나 수익 손절선으로 이 기준봉의 시초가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5,300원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또 지금 이 기준봉에 지금 중간 라인은 지금 계속 지지하는 걸로 보아서 여기가 지금 강한 지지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모아가는 전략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이렇게 또한 수박 지표도 떠 있는 걸로 보아 세력의 흔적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지금까지 기준봉 눌린 자리 수박지표와 한번 공부해 보았습니다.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